네, 오늘은 상속 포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돈 많은 집에 태어나서 상속받을 재산이 많다면 좋겠지만 사실 대부분은 상속세 신고조차 하기 어렵습니다. 그런 사람들이 꼭 알고 있어야 되는 상속세 규정이 있습니다. 그게 뭐냐? 상속 포기입니다. 가끔 정말 안타까운 경우가 있습니다. 상속받을 재산은 오억인데 빚이 십억인 거예요. 가만히 넉넉히 있으면 이 빚을 고스란히 떠안게 됩니다. 너무 억울한 상황이죠. 이런 상황이 발생하지 않기 위해선 이 사실 안 날로부터 삼 개월 안에 상속 포기를 해야 돼요. 근데 실무적으로 상속 포기를 하지 않고 한정승인이란 걸 합니다. 이게 뭐냐? 상속받을 재산 오억짜리 아파트가 있다. 그러면 이 오억짜리 아파트랑 빚 오억을 같이 떠안는 거예요. 이게 한정승인입니다. 이 절차가 훨씬 간단하기 때문에 대부분 이렇게 선택하죠. 이렇게 한정승인을 선택해야지 재산보다 빚을 더 많이 떠안는 불상사가 생기지 않는다는 거죠. 실제 상속이 발생하면 경황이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을 챙기지 못하는 분들이 있으니까 이걸 주변에 꼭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